어린아이들이 하는 놀이 가운데에 하마놀이라는 게 있습니다. 누가 하마처럼 입을 크게 벌리는가를 겨루는 놀이입니다. 단순한 놀이이지만 아이들이 무척 좋아한다고 합니다. 이 놀이는 입을 크게 벌리면서 경직된 얼굴 근육을 풀어주는 놀이이기도 합니다. 약간의 누가 더 크게 벌리는가 경쟁 심리를 돋우면서 신체에도 자극을 주고 그러면서 또 친구들끼리 웃고 깔깔대면서 친밀감을 갖게 하면서 정신 건강에도 도움을 주는 놀이입니다. 우리도 한번 해보실까요? <laughs> 고대 페르시아 제국의 왕들은 공을 세운 신하나 외국의 사신들을 만날 때 왕 앞에 오면 아 하고 입을 벌리도록 해서 그 입에 황금을 채워줬다고 합니다. 그러니 입을 어떻게 했겠습니까? 입을 벌리게 해서 황금을 준다고 인격 모독이니 인권 침해니 그런 것 없습니다. 할 수 있는 대로 최대한 크고, 그럴 때 입이 한 개인 게 아쉽죠. 황금이 들어온다고 생각하시고 다시 한번 기회를 드릴까요? 황금이 들어온다. 우리가 살다 보면 특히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입을 크게 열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시편 말씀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내 입을 크게 열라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내가 채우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향해 입을 크게 연다. 입을 크게 열어서 찬송한다. 입을 크게 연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우리 영혼에 자극이 들어오는 것이죠. 내 영혼에 자극이 들어와서 그 반응으로 이렇게 입을 크게 여는 것입니다. 내 영혼의 입이 활짝 열리면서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만들어가고 내 신앙생활에 큰 도움이 되는 일입니다. 오늘 이 시편 81편은 이스라엘 백성이 초막절 혹은 장막절에 부르던 찬송시입니다. 장막절은 우리가 아는 대로 이스라엘의 3대 명절 중에 하나입니다. 한 해의 농사와 추수를 다 마치고 창고의 열매들을 가득 쌓아둔 후에 자기 집 앞이나 옥상에 나뭇가지 등으로 초막을 만들어 놓고 좀 불편하지만 그렇게 일주일 동안 지내면서 보내는 축제였습니다. 과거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에 장막을 치고 지냈던 때, 참 그때 고생 많이 했었는데 그때를 기억하면서 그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자기를 돌보시고 채워주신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가 참으로 크다. 그것을 기억하면서 감사하며 지내는 절기였습니다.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일같이 그들의 입을 크게 활짝 여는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입을 크게 열고 하나님께서 채우시는 만나와 메추라기로 그들의 일용할 양식을 삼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이러한 삶의 자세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들의 신앙이 좋고 이들이 영적으로 깨어있을 때에는 언제나 하나님을 향해서 그들의 입을 크게 벌리는 삶을 살았습니다. 자기들이 수고하고 자기들이 애써서 창고에 쌓아둔 것들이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을 향한 입을 열었습니다. 자기들은 단지 입을 크게 여는 일만 했을 뿐이고 이 모든 걸 채워주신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잠들어 있고 신앙이 좋지 않았을 때에는 하나님을 향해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입을 벌리지 않아도 내 힘과 능력으로 얼마든지 채울 수 있다. 내가 채웠다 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입을 크게 열어야 될 이유를 분명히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니 그러므로 너의 입을 크게 열라라고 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애굽 땅에서 나온 구원의 은혜, 너희가 다 구원의 은혜를 받아서 나왔는데 그 구원의 은혜를 받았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하나님께 입을 크게 열어야 될 충분한 이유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역사의 꽤 오랜 시간들을 하나님의 이러한 간곡한 권면을 외면하며 살아왔습니다. 11절 말씀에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래서 입을 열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귀로 듣고 마음으로 원해야 입이 열리는 건데 듣지 않고 원하지 않으니 입을 열 리가 없었습니다. 우리는요, 하나님 말씀이 내 귀에 들려오고 그래서 내 마음에 감동이 일어나고 내 마음이 움직여야 하나님을 향해 입을 열어 기도할 수 있습니다. 말씀이 크게 들려오고 내 마음이 크게 감동이 될수록 입을 크게 열어 간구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들음에서 나오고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입을 닫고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너희들 참 나쁘다, 너희들 정말 완악하다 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도록 내버려 두십니다. 너네 마음대로 살라고 그냥 그대로 버려두십니다.
그런데 언제나 사랑이 큰 쪽이 결국엔 양보하고 먼저 말을 걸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귀를 닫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말씀을 건네십니다. 우리 다 함께 본문 13절에서 17절까지 말씀을 화면으로 같이 보시겠습니다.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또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아멘. 이 말씀 역시 너희가 이제라도 입을 크게 열면 채워주겠다. 그 약속의 연장에서 속에서 말씀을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렇다면 누가 하나님의 지금 이 말씀을 듣고 뒤늦게라도 하나님을 향해 입을 크게 열어서 이와 같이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을까요? 하나는 자기의 결핍과 한계를 아는 사람입니다. 지식이나 기술을 가르쳐주는 학습 방법 가운데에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가르쳐주지 않는 것이라고 합니다. 결핍과 한계를 경험하게 하는 것이죠. 옛날 TV나 영화 같은 데 보면은 아주 유명한 중국집 주방장에게 배우러 들어가면 처음부터 요리 만드는 법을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아예 주방 근처에 얼씬도 못하게 합니다. 무거운 짐을 나르거나 청소를 하거나 쓰레기를 버리는 일 등 주방 밖에서 하는 잡일부터 하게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한참 시간이 지난 후에 겨우 이제 주방에 들어오게 합니다. 그리고 손에 뭘 쥐어줍니까? 네? 뭘 쥐어줍니까? 불안하십니까? <laughs> 안 넘어가시네, 잘. 답이 뭐 칼을 쥐어줍니다. 뭐 이렇게 나올 줄 알았는데 퐁퐁하고 수세미를 쥐어주죠. <laughs> 또 설거지 시킵니다. 또 그릇에 가까워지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또다시 한참 시간이 지난 후에 이제 드디어 칼을 잡게 하고 파도 다듬고 양파도 까서 썰게 합니다. 그래서 주방장이 이 요리 만드는 것을 어깨 너머로 이렇게 훔쳐보면서 무슨 마음, 어떤 것을 느끼게 하는가 하면은, 나도 저렇게 잘하면 좋겠다. 나도 이렇게 잘 만들면 좋겠다. 라고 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을 갖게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마음이 준비가 되었다 싶으면 비로소 이제 웍을 다루는 그 법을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 1대1로 요리 비법을 전수해 줍니다. 소위 말하는 이제 도제식 교육을 시키는 것이죠. 오랜 기간 스승과 함께하면서 자기의 결핍, 자기의 한계를 알게 하고, 그리고 기초부터 제대로 스승이 가지고 있는 지식과 기술을 물려줍니다. 그래 그 역시 최고의 주방장, 장인이 됩니다.
문화인류학자들에 의하면은 서양의 경우에 인류의 지성을 획기적으로 발전시켰던 세 시대가 있었다고 합니다. 첫째는 철학이 발전했던 아테네의 고대 그리스 시대입니다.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와 같은 유명한 철학자들이 등장해서 인간 지성의 발전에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둘째 시대는 르네상스 시대입니다. 이탈리아의 피렌체라고 하는 도시를 중심으로 일어난 예술과 문화의 부흥 시대입니다. 그래 이 시대에 이제 종이나 인쇄술, 항해술과 같은 아주 혁신적인 신기술의 발명, 발전이 이루어졌고 위대한 건축물과 그림, 또 조각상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시대는 영국 런던을 중심으로 일어난 산업혁명 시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시대로 나누는데 이 시대들 가운데 가장 많은 천재들이 등장했던 시대가 1대1로 가르치는 교육이 성행했던 르네상스 시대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1대1로 지식과 기술을 전수받는 과정에서 자신들의 결핍을 알게 하고 그들 마음 가운데 생긴 간절함, 이 간절함을 학습에 접목시킨 시대의 정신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미켈란젤로나 레오나르도 다빈치와 같은 천재적인 화가, 조각가, 건축가들이 나올 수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것도 그렇습니다. 신앙은 하나님과 나와의 1대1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1대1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또한 1대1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며 사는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결핍을 채우고자 하는 그런 간절한 소원, 기대를 가질 때 하나님을 향해 입을 크게 열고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결핍을 경험하지 않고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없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자녀가 없는 결핍의 문제가 있었고 다윗은 간음과 살인이라고 하는 아주 중대한 도덕성 결핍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솔로몬은 풍족한 중에도 이방의 여인들과 우상들을 들여놓는 영적 결핍의 문제가 있었고 히스기야 왕은 곧 죽게 될 질병으로 인한 결핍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사르밧 과부에게는 딱 한 끼, 오늘 이 한 끼 먹을 것 외에는 없는 그런 결핍의 문제가 있었고 또한 욥에게는 하루아침에 자녀와 재산과 건강을 다 잃어버리는 참으로 고통스러운 결핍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의 이름이 지워지지 않고 신앙의 이름으로 기록될 수 있었던 것, 그것도 빛나게 기록될 수 있었던 것은 그 결핍한 가운데서도 이들이 간절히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잠언에서 나 곧 하나님과 지혜를 사랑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입으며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가 하나님을 만날 것이다 라고 했고, 다윗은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옵소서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이외에도 히스기야, 사르밧 과부, 욥 이들에게도 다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이 있었고 마침내 그들의 연약함을 고쳐주시고 그들의 빈 그릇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고 이어령 박사님의 일화입니다. 박사님 초등학교 시절에 선생님에게 엉뚱한 질문을 했다가 꿀밤을 맞은 일이 있다고 합니다. 처마 밑에 보면, 요즘에는 그걸 보기가 참 쉽지 않은데, 이 처마 밑에 보면 제비둥지에 어미 제비가 새끼들에게 먹이를 줄 때를 보면 여러 마리의 새끼 제비들이 먹이를 달라고 입을 벌리고 있는데 이미 먹이를 먹은 놈과 아직 먹지 않은 놈을 이 어미가 어떻게 그것을 구별하는지 그것을 선생님에게 물었다가 꿀밤을 맞았다는 것이죠. 어떻게 구별합니까? 엉뚱한 질문 하지 말고 공부나 해라. 그래 이제 꿀밤을 맞았다는 것이죠. 근데 이분이, 이 이어령 박사님이 나중에 가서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관찰을 했겠죠. 이미 먹이를 먹은 제비는 아무리 입을 크게 벌려도 먹지 않은 제비보다는 작게 벌린다는 것입니다. 믿거나 말거나. <laughs> 그래서 이 어미제비가 입을 더 크게 벌린 제비에게, 새끼에게 먹이를 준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살아가면서 다양한 결핍의 상황들을 만납니다. 건강의 결핍, 재정의 결핍, 영적인 결핍, 관계의 결핍, 지식의 결핍, 가정의 결핍 등등. 그러면 이러한 결핍을 우리가 만날 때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이죠. 마치 먹이를 달라고 입을 크게 벌리는 새끼 제비들처럼 우리들도 간절함을 가지고 먹여주세요. 하나님을 향해서 먹여주세요. 먹여주세요라고 하나님을 향해 입을 크게 열 수 있어야 됩니다. 이미 먹었어도 안 먹은 척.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채워주셨지만 하나님, 저는 아직도 배고픕니다. 히딩크 감독이 말했던 것처럼 계속해서 하나님을 향해 입을 크게 열고 간절함으로 구하기를 우리 하나님께서는 바라십니다.
바울에게 복음을 전해들었던 베레아의 성도들은요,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그러니까 말씀을 받는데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묵상했다라고 했습니다. 어제 읽고 오늘 묵상한 걸로 만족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렇지 않고 날마다 그들의 영혼의 입을 열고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경험했습니다. 결국 차이를 만드는 것은 간절함, 절실함입니다. 결핍과 한계가 절실함과 간절함을 만들고, 그리고 그 간절함과 절실함이 입을 더 크게 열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간절한 소원과 기대를 가진 사람이 하나님이 채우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경계해야 될 아주 무서운 영적 질병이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라오디게아 교회 증후군입니다. 육신의 생활이 넉넉하고 풍요로우니까 영적인 생활도 그런 줄로 착각하는 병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요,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라고 했습니다. 어찌 보면 참 좋은 고백이죠. 근데 그들은 그로 인해서 영적인 일에 열심을 내지 않았습니다. 예배와 말씀에 대한 사모함도 기도와 헌신에 대한 열심도 없었습니다. 영적인 생활에 전혀 결핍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간절함도 절박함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런 그들을 아주 호되게 책망하십니다. 너희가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고 하나 그러나 실상 너는 곤고한 자이고 너는 가련한 자이고 너는 가난한 자이고 너는 눈멀고 벌거벗은 자이다. 그것을 네가 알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의 결핍을 알라는 것이죠. 너의 결핍을 알고 열심을 내고 회개하라고 하십니다. 열심을 내라는 것은 입을 크게 열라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입을 크게 열고 옷이 아닌 마음을 크게 찢어서 회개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렇게 하면 주님께서 그들을 정말 부자답게, 정말 부자답게 부유하게 하여 부족한 것이 없게 채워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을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람의 마음은 늘 두 가지 상태를 반복하게 됩니다. 결핍의 상태와 만족의 상태를 반복합니다. 뭔가 만족한 것 같으면 또 결핍합니다. 또 결핍한 것 같은데 또 채워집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어떤 상태이든 하나님을 향한 우리들의 입이 항상 크게 열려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내가 약할 때나 강할 때나, 내가 부할 때나 가난할 때나, 내가 아플 때나 건강할 때나 입을 항상 크게 열어서 우리 하나님의 그 채우심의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한 가지 더, 누가 입을 열어서 하나님의 채워주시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가라고 하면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입니다. 상담사들이 상담을 할 때 찾아온 내담자에게 가장 먼저 하는 일이 신뢰 관계를 쌓는 일입니다. 마음을 열게 하는 것이죠. 마음을 열게 해서 속에 있는 말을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죠. 입을 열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신뢰 관계를 쌓는 일을 먼저 하게 되는데 이것을 전문 용어로 라포라고 합니다. 그래서 라포 형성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말은 프랑스어로 다리를 놓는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마음, 저 사람과 나 이 사이의 마음을 다리를 놓듯이 이렇게 연결하는 신뢰관계를 의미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신뢰가 먼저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에서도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입을 크게 열어라 라고 하는 이 권면에 앞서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 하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것을 먼저 말씀하십니다. 10절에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니 그러므로 너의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과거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 생각해봐라. 내가 이렇게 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라포 형성, 공감대를 만드시고 그들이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시고 입을 열 수 있는 그 마음을 주시는 것입니다. 다리를 놓고 계시는 것이죠. 나를 신뢰해라. 나 신뢰하고 너의 입을 크게 열어라. 나 믿어도 돼. 나 신뢰해도 돼. 우리가 하나님께 잘 구하지 못하는 이유 가운데 하나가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구해도 응답이 없을 것 같으니까 아예 포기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신뢰 정도가 아니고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겠습니다. 뭐 그런 마음이 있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신뢰해라. 네가 처음 나 믿었을 때를 기억해봐라. 내가 어떻게 지금까지 너를 인도해 왔느냐. 신뢰해라. 신뢰하고 구해라. 입을 열어라. 채워줄 것이다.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가 신상에게 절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의 분노를 삽니다. 그리고 맹렬히 불타는 풀무불 가운데로 떨어질 위험에 처하게 됩니다. 왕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그들에게 기회를 주면서 말합니다. 이제라도, 지금이라도 너희 마음을 돌려서 이 우상, 신상에게 절해라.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이렇게 조롱하면서 말합니다.
그런 왕에게 이 다니엘의 세 친구가 말합니다. 왕이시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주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신뢰하는 말을 합니다. 왕 앞에서. 그리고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에 이들은 더 중요한 말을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과 다르게 설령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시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이란 자기들이 처한 위급한 상황을 좋게 좋아지게 하시는 데만 목적을 가지신 분이 아니라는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자기들의 상황이 나아짐과 관계없이 설령 그렇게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사랑, 하나님을 향한 그 신뢰를 우리는 거두지 않겠습니다. 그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입을 크게 열고 있는 모습입니다. 왕 앞에서 입을 열어서 말하고 있지만 실은 하나님 앞에서 입을 크게 열고 하고 있는 고백인 것이죠. 풀무불에 던져져서 생명이 끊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 시인하고 고백하고 선포하는 우리들의 입은 닫히지 않을 것이다. 끝까지 크게 열고 있을 것이다. 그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보다 더 크게 입을 열 수 있을까요? 이들이 이렇게 입을 크게 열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과 그들 사이에 다리가 놓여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사이에 뗄 수 없는 신뢰관계, 라포 형성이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우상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이 왕의 명령보다도 더 권위 있는 분이시고, 생명의 주관자이심을 믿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 이들의 이 크게 열린 입을 하나님께서 크게 채워주십니다. 풀무불 속에서도 머리털도 그을리지 않게 해주시고 타는 냄새도 나지 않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느부갓네살 왕은 이 놀라운 일을 보면서 입을 열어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왕의 입을 열게 한 것이죠. 왕의 입을 열게 해서 하나님을 찬송하게 했습니다. 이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보내셔서 이들을 구원해 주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전국에 공문을 내려서 하나님에 대해 경솔히 말하는 자들, 그들은 내가 그들의 몸을 쪼개고 그 집을 걸음터로 삼을 것이다. 이건 빈말이 아닙니다. 이 당시에 이 왕의 말은 그대로 실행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이스라엘의 하나님에 대해 경솔히 말하는 자는 쪼개겠다는 것입니다. 걸음터로 삼을 것이다. 하나님처럼 이렇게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다.
느부갓네살 왕이 그렇게 선포를 합니다. 그리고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이들의 지위를 더욱 높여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심으로 다리를 놓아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다리 건너편에 있는 내 쪽에서도 우리 하나님 신뢰함으로 나의 입을 크게 열고 우리 하나님을 향해서 매일 다리를 놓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부르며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기도로 매일 다리를 놓으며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입을 크게 열라라고 하십니다. 그래 그 기도 내용, 주기도문 기도 내용에 보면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우리 성도님들, 주님께서 왜 매일 오늘 일용할 양식을 주시라고 기도하라고 하셨을까요? 왠지 오늘은 양식을 주시지 않으실 것 같아서 그렇게 기도하라고 하셨을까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불안해서 그래서 매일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그렇게 구하라고 주신 말씀이 아니고, 오늘 또 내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을 저는 이렇게 매일 신뢰하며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기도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을 매일 신뢰하고 하나님을 향해 입을 매일 크게 열며 사시길 바랍니다. 입을 크게 열어서 기도하시고, 입을 크게 열어서 찬송하시고, 정말 입을 크게 열어서 감사하며 사시길 바랍니다. 입을 크게 열어서 나의 이웃과 가족들, 성도들을 축복하고, 또한 입을 크게 열어서 복음의 증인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 한 주간도 우리 성도님들의 그렇게 크게 열린 입을 하늘의 복으로 가득 채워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사는 귀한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니 너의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아멘.